영보다 작을 때 그리래, 맞지?
네.
어, 다행히 감소함수라고 주네. A의 범위를 줬으니까. 그 다음에 얘는 요렇게 한번 표시해 주시고요. 얘는 일 콤마 영과 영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 아닙니까? 그래서 얘는 이렇게 대충 좀 높이 그려주시고요. 얘는 연속함수다. x는 영에서 연속이다. 그 다음에 얘는 일 콤마 영 지나는, 맞지?
네.
감소함수 이렇게 로그 되는 거 아이가? 와, 존나 잘 그렸다.
어,
이렇게 되겠죠?
네.
자, 그럼 함수 이름 좀 써놓겠습니다. y는 어? 뭐 안 보여?
어,
역함수 관계네, 맞지? 어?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역함수 문제에서 많이 나온댔지?
네.
어, 근데 이거는 역함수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y는 x 대칭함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몰라요. 쓸지 안 쓸지 모릅니다. 문제 안 봤어요. 자, 이렇게 y는 x 그려놓겠습니다. 자, 대칭이니까요. 자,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삼이랑 에프 마이너스, 이것도 기역 문제는 그냥 단순한 계산 문제 같죠. 그쵸? 에프 마이너스 삼이라는 것은 뭡니까? a의 마이너스 삼 승이고요. 그걸 오 승을 하라고 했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면 a의 마이너스 십오 승이 될 거고요. 에프 마이너스 십오라는 것은 어디다 대입합니까? a의 마이너스 십오, 맨, 맨 위에 x의 범위에 맞춰서 계산하죠. 이것 또한 왜 이렇게 물어봤을까? 물론 니은 디귿을 풀기 위한 힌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. 어떻게 보면 저는 터무니없는 질문들은 니은과 관련될 가능성이 더 크다라는 거. 네, 음, 와이는 에프엑스와 그래프는 어, 아, 일 대일 대응이냐 하는 질문 아이가. 근데 왜 대놓고 틀렸다고 하는 거지?
니은 디귿 다 맞는 느낌.
어, <laughs> 자, 이거 끝났나 이거? 아, 뭐야, 씨, 끝났네.
네.
질문 왜 했는데? 다 됐지?
네.
어, 그래서 네, 눈에 보이죠? 네.